는 역대급이다.
아니야, 여전히 못하네.
어? 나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잖아. 형님한테. 네? 어디로 형님?
이거 끝에까지 타다가 어?
컷!
왜 없지?
끝까지 타다가 컷!
왜 없지?
<laughs>
<laughs> 왜 없지?
근데 잠깐만, 저거 타고 나 요거 바로 탔거든?
하나 이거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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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이거 이거 어떻게 타? 이거 높은데?
못 타. 는
한데 예.
아, 나 요거 타야 돼. <laughs> 아, 나 요거 타면 돼.
워록이라고 씨. <laughs>
하나 너 비.
하나 요, 거기서 여기까지 하라고. 여기까지. 여기까지 쓰라고.
어.
<laughs>
탄이 없어 여기.
그러니까 밑에 방금 어 그거 안 썼으면 어? 그냥 죽지 그냥 그.
아.
아니, 한번 휘둘러가지고.
하나 내가 너 데리러 왔어.
아니 어차피 탄 탄이 없잖아.
못, 못 왔어 못 왔어 나 죽었어. 아 씨발.
이거 <laughs> 못 탔어. 쭉 여기까지 가서 여기서 나오는 거 타는 거야. 이쪽에.
하나 너 나랑 같은 차 타야 돼. 너.
<laughs> 하나 기다려. 참을성 있게 기다려. 이쪽에 나올 거야. 이쪽에서 타.
그래 저거 타.